아이, 오랜만이구만. 제가 오랜만에 아이템을 하나 샀어요. 제가 한 10년 정도 쓴 것 같은 앱솔을 이제 버리고 아케인을 샀어. 뭐 에테르넬 가라 그런 얘기가 많았는데 사실 에테르넬은 너무 비쌌어요. 한 피스 살 돈으로 아케인을 다 살 수 있을 정도였어요. 제가 사고 싶은 에테르넬을. 그래서 앱솔도 한 10년 썼는데 아케인도 일단 맞추고 내가 좀 오래 쓰다가 나중에 에테르넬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생길 때 그때 또 팔아서 좀 보태는 식으로 에테르넬을 가보려고 했고, 일단은 그러니까 매물이 마음에 드는 게 있었어. 그래서 좀 무리를 해서라도 이건 사고 싶다 해가지고 샀는데 나는 딱 이게 너무 사고 싶었어. 크크크 장갑. 이게 우리는 잘 못 쓰잖아. 솔직히 중고 스펙이라고 해도 크크 장갑 쓰기가 너무 힘든데 요즘에 조금 시세가 많이 떨어지기도 해가지고 사게 됐어요. 크크크 장갑 사는 김에 아, 아케인으로 가보자 이렇게 해서 놀궁 리턴 완작 돼 있고 크크크 에디까지 완벽해서 이거 사오게 됐고, 그리고 구색은 또 잘 맞추고 싶어서 견장도 놀궁 리턴 돼 있고 33%에 266 이거 사게 됐고, 망토는 가외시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추업도 준수하고 놀궁 리턴 다 돼 있고 6줄 깔끔한 것 같아서 사왔고요. 신발은 이건 좀 짜치긴 한데 사실 좀 모자랐어. 내가 가지고 있는 자본력이. 그래서 아 근데 신발만 안 신을 수는 없잖아. 그래서 그냥 되게 싸게 올라왔길래 아 일단 쓰자. 나중에 던지고 놀궁 리턴 사오더라도 그렇게 하자 해서 이렇게 된 거를 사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원래 아케인 바꾸기 전에 전투력이 5억 6천만 정도였어요. 10만 2천 근처였죠. 근데 지금은 딱 6억 2,740만 됐습니다. 아직 마약 다 안 찍었는데 이 정도면 환산주 스탯으로 300 기준 10만 4,400 정도 됩니다. 그래가지고 스펙업 한 김에 수로 한번 쳐보려고 찍고 있습니다. 수로 한번 치러 가보시죠.
자, 들어가서 쓸 스킬 두 개 써주고 패장 위에 넣어줍니다. 탁, 탁 하고 남은 시간 2분까지 우리 기다려 볼게요. 남은 시간 2분이 딱 되면은 습을 써주고 헬스컷 리메 쓰고 크라이시스 끼고 팥빙수 그리고 이제 퍼지 계속 눌러줄게요. 무하스택 쌓으면서 무하스택 쌓이죠. 계속 쌓아줄 거예요. 그리고 남은 시간 1분 35초 때 매용투랑 에픽 같이 올려줄게요. 매용투 에픽 쓰고 패장비 에픽은 넣어주고요. 그리고 우리 습을 남은 시간 38초에 쿼드 한 발 던져서 일격필살 한번 빼줄 거예요. 딱 1필 빼주고 남은 시간 30초에 입장하겠습니다. 입장 들어가면서 쿼드 한 발 던지고 퍼지 플레어 쏟아 던지고 해방무적 그래도 노바 써주고 서든 쓰고 엠버 레투다 물약 먹어주고 이전서 깔아주고 1필 터지면 바로 풍마 던져주고 저희 88초에 스위칭 해줄게요. 스위칭하고 80초에 다시 바로 퍼지 깔아주고 1필 터지면 바로 풍마 던져주고 63초 때 플레어 깔면서 생사여탈 써줄게요. 써주고 계속 딜하다가 54초 때 스위미 코스를 쓰면서 스프 이어서 쓸게요. 이제 매용투가 돌 거야. 매용투 바로 써주고 1필 터지면 풍마 바로 던져주고 40초에 다시 퍼지 깔아주고 얼닥사는 32초에 써줄 거예요. 32초에 써주고 리레는 22초 때부터 쓸 준비를 할 거예요. 리레 올려주고 쿼드 던져주다가 비전서, 엠버, 레투다, 습을 딜하다가 1패 터지면 풍마 던지고. 오케이. 잘 쳤다. <laughs> 잘 쳤어, 잘 쳤어. <laughs> 10만 7,898점. 이제 조금만 더 spec up하면 우리 11만 점 칠 수 있겠다, 그죠? 11만 점 또 치면은 제가 예쁘게, 어떻게 편집자는 없지만 편집 예쁘게 해가지고 올려볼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나 간다.